은행이 절대 먼저 안 알려주는 육십오 세 이상 비밀예금 통장. 육십오 세 넘으면 생활비처럼 매달 자동으로 들어오는 돈. 은행이 먼저 말 안 해줘서 몰랐던 분들 정말 많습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해두세요. 첫째, 월 지급식 예금입니다. 보통 예금은 만기 때 한 번에 받죠. 하지만 이건 매달 이자를 바로바로 줍니다. 예를 들어 사천만 원 넣으면 한 달에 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이 통장에 들어옵니다. 그냥 묶어두면 못 받는 돈이죠. 둘째, 육십오 세 이상은 비과세 신청이 됩니다. 이걸 모르시면 이자에서 세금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빠져요. 하지만 신청 한 번이면 세금 영 원. 그 차이가 몇 년이면 약값 한두 해가 됩니다. 은행 가시면 이렇게 물어보세요. 이 예금 월 지급식으로 받을 수 있나요? 그리고 육십오 세 비과세 가능하죠? 핵심은 딱 두 가지입니다. 매달 받는 방식과 육십오 세 비과세, 이 두 가지만 챙기면 똑같은 돈을 넣어도 훨씬 여유롭게 살 수 있습니다.